안녕하세요. 리딩 코리안입니다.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은 어떤 차를 좋아합니까? 그리고 언제 차를 마십니까? 한국에는 어떤 차가 있을까요? 오늘은 한국의 전통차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차. 하루를 여유롭게 시작하고 싶을 때나 잠깐의 휴식을 즐기고 싶을 때 사람들은 커피나 홍차, 녹차 등을 마시는 것 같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커피를 많이 마신다는 조사 결과도 있지만 건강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전통차를 마신다고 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옛날부터 일상생활 속에서 차를 마시며 몸과 마음을 고쳤고 차를 통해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전통차는 인삼차, 대추차, 유자차, 율무차, 옥수수차 등 종류가 많습니다. 오늘은 여러 차 중에서 대표적인 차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인삼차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면역력을 증가시켜주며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대추차는 대추를 끓여서 진하게 만든 차로 빈혈, 식욕부진 등의 효과가 있고 생강과 함께 끓여 감기를 예방하기 위해 마시기도 합니다. 유자차는 유자로 만든 차로 비타민C가 풍부해 피로를 풀어주고 감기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율무차는 율무로 만든 차입니다. 노폐물 배출에 효능이 있어 몸이 부었을 때 마시면 붓기가 빠집니다. 옥수수차는 옥수수를 볶아서 만들었는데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소화를 촉진시킵니다. 또 몸의 붓기를 빼주는 효능도 있어서 한국 사람들이 물 대신 마시는 차로 유명합니다.
그 밖에도 한국의 전통차는 과일과 채소로 만들기 때문에 종류가 많습니다. 그리고 차의 효능도 과학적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건강을 위해서 한국의 전통차를 한 잔 드셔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내용 확인 문제를 풀어볼까요? 문제 1. 몸의 붓기를 빼주는 차는 무엇입니까? 1번 대추차, 2번 유자차, 3번 율무차. 정답은 3번 율무차입니다. 문제 2. 한국 사람들이 물 대신 마시는 차는 무엇입니까? 1번 율무차, 2번 옥수수차, 3번 대추차. 정답은 2번 옥수수차입니다. 지금까지 리딩 코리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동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